섬진강3. 보리피리 불면 애절한 앞산 뻐꾹새 누이가 부르는 소리. 저녁 숲을 등지면 울던 소쩍새 소리 어머님 목소리 같아서 왜 그리 발길을 잡던지. 숲이 끝나면 강이 만나지는 것은 세상의 이치. 저만큼 물 한 개 세모시 치맛단 길게 풀어서 산허리를 휘감을 때면 강 어귀에 닻을 내리는 사공이 불쾌한 술냄새 쏟아놓을 때 하늘 언덕배기에 별이 돋고 있었다. 회양목 구름을 몰던 물길은 마을을 두르고 돌아 흘러서 점점이 켜지는 등불은 사람들의 이야기, 달지고 별지는 이야기 어우러져 꿈길을 더듬네.